2023년 마포구 보육성장대회가 개최되며 보육교직원들의 화합의 장이 펼쳐졌습니다. 지난 26일 문화예술의 거리 홍대 레드로드 위로 레드로드를 춤추게 하라 행사가 열렸습니다. 지난 주말 제2회 마포구청장배 전국생활복싱대회가 열려 열정적인 복싱 경기가 진행됐습니다. 마포 스포츠클럽에서 주최한 꿈찬 유아체육대회가 개최돼 어린이 선수들의 경기가 펼쳐졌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1월 28일 마포투데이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관내에는 180여 개의 어린이집과 2천여 명의 보육교직원 및 관련 종사자가 보육 발전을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한편 보육 환경이 계속해서 변하면서 현장에서 느끼는 어려움도 커질 수 있는데요. 마포구에서 보육성장 대회가 열려 화합의 장이 펼쳐졌습니다. 관련 내용 전해드립니다.
2023년 마포구 보육성장대회가 지난 24일 마포구청 대강당에서 개최됐습니다. 보육발전에 대한 노력에 감사를 전하고자 열린 이번 행사는 보육교직원 및 관련 기관 종사자와 함께 마포구청장 및 관계자 등 총 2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행사는 먼저 보육교직원과 단체, 어린이집 등 유공자 41명을 대상으로 표창을 수여하고 기념사 및 축사, 보육교직원 응원 퍼포먼스를 이어갔습니다. 이후 팝페라 등 힐링 공연이 펼쳐졌습니다. 참석자들은 아름다운 선율 속 여유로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현장에서 어려움을 느끼는 보육교직원들이 행복을 충전하는 시간 보냈길 바랍니다.
홍대 레드로드 위로 추운 날씨를 물리치는 열정적인 무대가 펼쳐졌습니다. 지역 상권 활성화 사업으로 개최된 레드로드를 춤추게 하라 행사에서 다양한 공연들이 무대에 올라 거리를 뜨겁게 달궜는데요. 그 현장을 마포TV가 담아왔습니다. 지금껏 많은 예술가들이 버스킹과 전시 및 공연을 펼치며 꿈을 키워온 거리 레드로드. 지난 26일 오후 젊음과 열정의 거리 홍대 레드로드 위로 홍대 레드로드를 춤추게 하라 행사가 개최됐습니다. 지역 주민들 300여 명이 참여한 이번 행사는 홍대 주변 상권 활성화를 도모하고 방문객에게 홍대만의 매력을 선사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플리마켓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준비됐고 홍대 상권의 매력을 만끽할 수 있는 K-팝 공연과 크리에이티브 공연 등이 펼쳐져 사람들의 눈과 귀를 즐겁게 했습니다. 이번 행사가 주민과 방문객 모두 즐길 수 있는 뜻깊은 시간이 됐길 바랍니다.
1910년대 처음으로 우리나라에 소개되어 오랫동안 국민들의 애환을 달래준 스포츠, 바로 복싱입니다. 주먹이 운다라는 영화가 아직까지 회자될 만큼 복싱은 우리나라의 인기 종목 중 하나인데요. 이번에 마포구청장배 전국 생활복싱대회가 열려 선수들의 멋진 경기가 펼쳐졌습니다. 관련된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25일과 26일 이틀에 걸쳐 마포구민체육센터에서 제2회 마포구청장배 전국생활복싱대회가 열렸습니다. 추운 날씨에도 전국에서 모인 선수들의 열정과 의지로 가득했던 경기장은 오전부터 그 열기로 뜨거웠습니다. 개회 선언으로 시작된 이날 대회는 유공자 표창과 함께 격려사 및 선수대표의 선서가 이어졌고 초등부부터 고등부, 20대부터 50대까지 다양한 선수들의 경기가 펼쳐졌습니다. 이번 대회를 통해 복싱을 사랑하는 동호인들이 그간 단련해온 실력을 마음껏 펼치는 시간을 가졌길 바랍니다. 요즘 2026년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예선이 한창 펼쳐지고 있죠. 우리나라 선수들을 보면서 꿈을 키우는 마포의 슛돌이들도 이번에 멋진 축구 경기를 펼쳤다고 합니다. 마포 스포츠클럽이 꿈찬 유아체육대회를 열어 온 가족이 함께 참여하는 시간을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25일 망원나들목 체육관에서 마포 스포츠클럽 꿈찬 유아체육대회가 열렸습니다. 이날 마포 꿈찬 유아축구단과 가족들은 함께 응원하고 뛰어놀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개회식으로 막을 연 이번 대회에서는 놀이체육과 유소년 축구, 가족 참여 프로그램 등이 진행돼 온 가족이 행복한 추억을 만들었습니다. 이번 대회를 통해 마포의 어린이들이 스포츠맨십을 배우며 건강하고 씩씩한 미래를 그렸길 바랍니다. 11월 28일에 탄생화는 바로 과꽃입니다. 국화와 매우 유사하게 생긴 이 꽃은 옛 할머니 집 장독대에서도 흔히 볼 수 있었던 정겨운 식물인데요. 과꽃의 꽃말은 믿음직한 사랑, 그리고 추억입니다. 오늘 하루 추억하고 싶은 여러분의 믿음직한 사랑은 무엇인가요? 마포투데이는 마포구청 인터넷 방송국 누리집과 유튜브, 그리고 마포뉴스 앱을 통해 함께하실 수 있습니다. 마포투데이 여기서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